그렇지 않고 막 처지면 기운 자체가 다 처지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단명을 한다거나, 야인 사람들은 뼈가 붉어지거나 하시면 고독상이 들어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자, 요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관상 시간입니다. 재물 들어오는 관상. 선생님만의 또 견해가 있으시다고 해서 관상 시간을 준비해봤습니다.
그쵸? 네. 제가 이제 개인 채널을 처음 하는 것처럼 뭔가에 다들 하시니까 관상을 나중에도 할 건데, 오늘은 대들 골상이라 그러죠. 뭔가의 대들보. 왜 우리 집이 있으면은 벽돌로 집을 짓고, 옛날에는 황토로 짓고 흙이 있고 기둥이 있잖아요. 뭐 성주 뭐 이런 기둥, 사람으로 치면 척추, 뼈 이런 가다들. 그래서 오늘은 골상에 대해서 쉽게 얘기하면 몸매예요, 몸매.
네.
응, 그렇게 가보려고 하는데, 제가 볼 때는 이 골상이란 것도 분명히 관상 비슷하게 몸에서 나오는, 풍겨져 나오는 아우라, 아우라라던가 아니면은 뭔가의 기운적인 게 분명히 있어요. 어. 그래서 일단은 오늘 거기에 좀 핵심을 맞춰보고 싶고요.
네.
예를 들면 마른 사람을 보면은 먹어도 먹어도 살이 안 찌는 애도 있어. 어, 그런 애들 보면은 뼈를 만져보잖아요.
네.
굉장히 통뼈야. 근데 살이 안 쪄.
네.
어, 근데 한편으로는 진짜 마른 사람들 중에 밥도 잘 안 먹는데 입맛이 없어서 커피만 먹고 빵이나 몇 쪽 먹고 이러는 사람들 있잖아요. 오히려 뼈가 좀 약한 사람들이 많아. 이건 개인적인 견해고요.
네, 맞아요.
누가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평균적으로 봤을 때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거예요.
영감하십니다. 네.
그래서 야인 사람들은 뼈가 붉어지거나 하시면 고독상이 들어요. 그래서 왜 진짜 왜소한데 진짜 여리여리한데 시집 못 가고 이런 분들 있잖아.
네.
어, 그런 골만 봐도 알 수 있는 그런 골상이 있으시고, 살찐 사람은요, 살이 쪘는데 탄력이 없고 처진 사람들이 있어.
음.
살이 있는데 탱탱한 사람들이 있잖아.
네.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뭔가의 기운으로, 그 기운으로 풍채로 밀고 나갈 수 있는 성향을 갖고 있는 분들이 계시지만은, 그렇지 않고 막 처지면 기운 자체가 다 처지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단명을 한다거나 일이 좀 안 된다거나 의욕이 없거나 게으르다거나 이러실 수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
음.
그래서 금전이 조금 안 따를 수가 있고요.
음. 예.
일각월각이라고 해서 양 어깨가, 양 어깨가 반듯한 골, 금성골이라고 하거든요. 그거를. 그런 분들이 이제 세금자에 이룰성자. 그래서 뭐가 이렇게 반듯하게, 왜 어깨 옛날에는 관복을 입고 양복에 옛날에 뽕도 넣고 그랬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여기 가다가 이쁜 사람들, 반듯한, 응?
네. 가다. 가다라는 말씀을 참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가다, 어, 왁구가 딱 반듯한 사람들이 있잖아.
가다. 왁구. <laughs> 왁구. 네.
어? 지위가 있거나 리더, 리더십, 아니면 장관, 나랏바, 관로 이런 걸 먹을 수 있는 체형을 갖고 있어.
네. 네. 음. 뭔가 관직, 뭔가 자리, 위치는 그냥 왁구다.
그리고 그쵸, 왁구지.
네.
어?
네.
그리고
웃으셔도 돼요.
웃는 거예요, 이게.
네.
<laughs> 아니, 아니, 저 안 무섭습니다.
화나신 거 아닙니다, 여러분. 네. 네.
음. 그리고 골격이 기색이 있어. 왠지 이렇게 끌리는 몸매들이 있잖아요, 보면은.
네.
기운들이.
어, 네.
예를 들어 모델 같은 분들, 뭐 여자로 치면 한혜진 씨, 뭐 장윤주 씨, 아니면 남자로 치면 차승원 씨, 다니엘 헤니.
네. 네.
그분들 몸을 보면은 뭔가가 굉장히 반듯해 보이고 이런 청수한 몸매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분들은 평생 금전, 금전이 많이 따라붙고 금전이 흩어지지가 않아.
음. 음.
흩어져도 다른 금전으로 벌어서 더 많이 벌어들일 수 있는 사, 그 골상이 있으세요.
네.
음. 그리고 귀 뒤에, 귀 뒤에 뼈를 보면 수골이라고 있어요. 이 수골 쪽을 보면 여기 수골이 높으면 장수한다는 설이 있고, 여기가 깊으면 또 다 만져보고 있어요.
어.
<laughs> 다 깊으, 이게 깊으면 또 높은 자리로 갈 수 있는 그런 골상이 있다고 해서 오늘은 여기까지 그냥 짧게 간략하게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음. 네. 네, 일단은 오늘 이제 뼈를 주제로 뭔가 정형외과 같은 이야기를 좀 해주셨는데, 뭔가, 예, 그래도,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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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상, 예, 뼈를 주제로, 네,
네. 골상이라고, 골상. 뼈, 고, 뼈, 뼈 골자예요, 뼈 골.
네, 그렇습니다.
어?
네, 좋은 거 배워갑니다, 선생님.
네. 아니, 솔직히 이런 거 한 사람 없잖아.
<laughs> 예, 네, 그렇죠.
다, 다 관상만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다 이거니까.
네, 선생님께서는 어떤 말씀 해주셨냐면, 와꾸다. 네, 네, 가다다.
가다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네, 오늘은 여기까지 관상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뽀다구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관상 시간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